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사 핵심 용어의 뜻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교과서가 뚫린다, 한국사 핵심 용어라는 책을 참고하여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핵심 용어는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독립협회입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어떤 것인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1919년 중국 상하이에서 임시로 만든 정부. 1919년 4월에 중국 상하이에서 대한민국의 광복을 위해 임시로 만든 정부예요. 이승만, 김구 등을 중심으로 국내와 해외에 있던 여러 임시정부를 하나로 합쳐서 세웠어요. 3.1운동 이후 독립운동을 하는 사람들에 대한 일본의 감시와 탄압이 더욱 심해져 국내에서는 독립운동을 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독립운동을 좀 더 조직적이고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 임시정부를 세운 것이지요. 민주주의의 원칙에 따라 세워진 임시정부는 이후 독립운동의 중심 구실을 했어요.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국내와 연결되는 비밀 연락망인 연통제를 조직해 국내의 동포들에게 독립운동 소식을 전했어요. 또 독립신문을 펴내서 임시정부의 소식을 알리고 독립운동의 방향을 잡아 나가기도 했어요. 1919년 열린 파리 강화회의에는 김규식을 민족대표로 보내 우리나라의 독립을 주장하고 호소했지요. 파리 강화회의는 제1차 세계대전이 끝난 뒤 전쟁에 대한 책임과 유럽 여러 나라의 영토 조정, 평화를 유지하기 위한 조치 등을 협의하기 위해 승전국들이 파리에서 열었던 국제회의였어요. 1940년에는 한국광복군을 만들어 1941년 태평양 전쟁이 일어나자 일본과 독일에 선전포고를 하고 연합군과 함께 전쟁을 벌였어요. 그리고 1945년 미군과 함께 국내로 들여오려는 계획을 세우다가 8.15 광복을 맞았지요. 그런데 광복 후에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던 미군은 임시정부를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임시정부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유일한 합법 정부라는 지위를 이어나가지 못했어요. 하지만 대한민국 헌법에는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계승한 정부임을 밝히면서 임시정부의 정신을 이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제 독립협회가 어떤 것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독립협회, 1896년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적인 정치단체. 1896년 7월에 서재필, 이상재, 윤치호, 남궁억 등이 중심이 되어 만든 독립운동단체예요. 이들은 주로 개화파 지식인들로 일제와 서양 강대국들의 침략에 맞서 국민의 애국심과 자주정신을 일깨우려고 노력했어요. 국민을 일깨워 정치에 참여하게 함으로써 자주독립을 지키고 자유권, 평등권 등 국민의 권리를 세우며 개혁을 통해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려고 했지요. 독립협회는 누구나 회원이 될 수 있었어요. 독립협회는 최초의 한글신문인 독립신문을 펴내고 국민의 성금을 모아 독립문을 세웠어요. 1897년에는 러시아 공사관에 머물던 고종을 경운궁으로 돌아오게 만들어 대한제국을 수립하게 하기도 했지요. 또한 토론회와 연설회를 자주 열어 국민들에게 자주 독립의식을 불어넣었어요. 1898년에는 우리나라 최초의 대중토론회라고 할 수 있는 만민공동회를 열어 어지러운 정치를 바로잡고자 했지요. 이처럼 독립협회의 세력이 날이 갈수록 커지자 일제와 가깝던 보수적인 내각은 간부들을 체포하는 등 탄압에 나섰어요. 결국 독립협회는 사회를 혼란스럽게 한다는 이유로 1898년에 강제로 해산되었습니다. 저는 이 두 단어가 시험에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요, 엄청 중요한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이 두 개의 공통점이라면 독립협회와 대한민국 임시 정부 둘 다 백성 아니면 국민들이 세운 것입니다. 하지만 좀 많이 공부하신 분들이요. 지금까지 한국사 핵심 용어들 중 대한민국 임시 정부와 독립협회를 읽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